그렇다면 우리는 왜 독감 백신을 접종해야 할까요?
독감 백신을 접종한 경우에는 비교적 독감의 그 증상이나 징후가 짧고 가볍게 끝날 가능성이 높고 또 이렇게 광범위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접종을 하다 보면은 항체를 가진 사람들이 곳곳에서 위치를 하게 되기 때문에 전파가 차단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한 백신 접종을 통해 독감으로 오는 합병증까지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궁금증, 독감 치료제의 부작용이 있다. 정답은 O입니다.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하고 구토나 또는 복통, 설사, 구역질 이런 것들을 느끼는 게 가장 흔한 부작용인데요.
실제로 인터넷에서 독감 치료제로 인한 부작용을 호소하는 사람들.
부작용이 있으면 아무래도 아이 먹이는 데는 좀 염려가 돼서 안 먹일 것 같아요.
사고가 있다고 들어보니까 저도 마음 편히 먹기 힘들 것 같아요.
2014년부터 2018년까지 독감 치료제를 복용한 뒤 10대 2명이 추락사한 사건도 있었는데요.
그래요.
아직 그 인과관계가 분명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항바이러스제의 부작용인지 아니면 인플루엔자가 중추신경계 감염이 합병이 되면서 생긴 증상인지에 대한 감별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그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한 이후에 나타나는 신경학적인 증상들이 빈도가 낮기 때문에 처방과 복용을 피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고자 의학 전문가는 보호자에게 주의사항을 설명해야 합니다. 독감에 걸리지 않기 위해 개인 위생에 더욱 신경 써야 하는데요. 외출하고 돌아오면 30초 이상 흐르는 물에 손을 닦는 등 평소 습관으로 예방합시다.